야, 이거 비주얼 봐요.
너 일본 출장은 잘 다녀왔어?
이 잘 갔다 왔지?
꼭 리뷰하고 싶었던 두 군데는 다녀온 거야?
이 날씨가 비도 안 오고 잘 받쳐줘가지고 계란 무한리필하고 라멘 포장마차까지 다 먹고 왔어.
나이스하고.
<laughs> 야, 말도 마라. 겁나 더운데.
고! 그래서 오늘 뭔데?
키사부로 농장.
어디에 있는 건데?
이 도쿄 센고쿠에 있지.
거기가 계란 무한리필이야?
이 맞아.
얼만데?
이 난 특상 정식으로 먹어서 1350엔 줬지.
특상 정식은 뭐가 다른 거야?
이 비타민 E가 20배가 더 많다는 유약해 계란을 한 개 주더라고.
무한리필이라면서 한 개를 줘.
이 무한리필은 뭐 쌀계란, 레몬계란, 뭐 유자계란, 귤계란, 뭐 허브계란 이런 게 해가지고 무한리필이요. 뭐 유약해는 하나만 주더라고.
너 갔을 땐 몇 종류나 있었는데?
이 8종류 이렇게 있어.
맛은 어때?
처음 먹은 건 계란 비린내가 전혀 없었는데 계란의 그 고소함 자체도 좀 덜하고 맛이 그냥 깔끔한 맛이더라고.
계란이 깔끔하네. 비린내가 하나도 없고.
다른 계란들은?
요게 계란이 신기하게 간이 살짝 돼가지고 짭조름한 느낌이 있는 게 있었거든?
얘는 뭔가 간이 좀 돼 있고.
요게 허브인가 싶기도 하고 노른자 흰색 있잖아. 야, 요거 진짜 궁금했거든. 요거는 거짓말 조금 못해서 바다 같은 고소함이 있더라.
거짓말 조금 못해서 빠다 같다.
야, 진짜 고소해요. 그리고 제일 비싼 유약해 계란 있잖아. 야, 요거는 그 계란의 맛 자체가 엄청 진이야.
와, 이거 제일 비싼 거 하나만 먹는 건 맛이 다르네.
노른자에서 진한 맛이 나더라고. 단순히 고소하다 이런 게 아니라 진한 맛.
유자 계란이나 허브 계란에선 진짜 다른 향이 나?
<laughs> 야, 그런 건 안 나던디? 내가 기대한 것처럼 계란에서 막 희한한 향이나 이런 건 안 되고 엄청 신선하고 깔끔하고 맛있는 계란이요.
되게 깔끔하고 신선하고 맛있는데 뭔가 기대한 것처럼 그런
계란밥으로 먹었을 때 맛은 있었어?
이 아이 명란 같이 받았거든. 명란이랑 간장 넣고서 이렇게 비벼 먹으니까 야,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 짭짤하면서 감칠맛에 계란 고소함까지 야, 찐으로다가 맛있더라.
이거네.
내가 먹은 날계란 비빔밥 중엔 요게 제일 맛있었어.
설마 딸랑 계란만 먹고 온 건 아니겠지?
먹는 거 아니야?
여기 매장에서 직접 만들었다는 연두부 먹었거든. 가쓰오부시랑 쪽파 같은 거 올려주는데 야, 이건 맛이 거의 콩물이요.
두부 엄청 맛있다.
콩물 진짜 맛있어.
거의 콩물이에요, 콩물.
여기 두부 맛집이던데. 그리고 내가 김치국밥 팔길래 먹어봤거든.
김치국밥? 그건 좀 궁금하네.
이거 김치국밥이 닭고기가 들어간 거야. 그래갖고 딱 먹어봤는데 이게 닭갈비 양념에다가 들쩍지근한 안 익은 김치를 넣어가지고 푹 끓인 맛이더라고.
국밥이 단디.
국밥이 엄청 달어. 반숙 계란 들어있어가지고 요것도 딱 먹어봤거든.
요건 비주얼이 와, 좋다.
야, 이거 섞어 먹는 건 개벼. 차가워.
차갑네.
그래서 또 가서 먹어 안 먹어?
이 계란이 이게 막 알록달록하고 하얀색도 있고 하니까는 비주얼은 진짜 좋거든. 근데 찾아가서까지 먹기는 좀 아쉬운 것 같아.